어, 저는 설비쟁이는 아니고 일반적으로 이제 보일러나 에어컨 서비스를 위주로 하는 그 기사 겸 이제 프리랜서인데요. 제가 이제 보통 여기 꺼내놓은 거는 이제 보일러나 배관 쪽에 작업을 할 때 주로 많이 사용하는 연장들을 한번 나열을 해봤어요. 일단은 일반적으로 그 알 수 있는 파이프렌치, 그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, 십자 드라이버, 몽키 두 개, 첼라, 엑셀 절단기, 동강 카터기, 롱 노즈, 이렇게 있으면 집에 있는 배관이 누수가 되거나 오래된 데 많이 삭을 때 작업하기에 유용한 연장들입니다. 그러면 이제 왜 파이프 렌치랑 첼라 같은 경우가 어디에 사용을 많이 하는지, 일반인들이 많이 사용을 안 하지만 저희는 요렇게 두 개가 빠진다 해도, 이렇게 두 개가 빠진다 해도 나머지 연장으로 다 작업을 합니다. 얘네가 없을 때, 그리고 얘네를 쓰지 못할 때 단계적으로 입이 벌어, 벌어지는 첼라 많이 유용하겠죠. 싱크대에 누수되는 것도 다 첼라 하나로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음 제가 삼백오십 밀리미터 몽키를 주로 사용을 하지만 얘네보다 입 벌리는 사이즈가 첼라가 세 단계 높기 때문에 저는 첼라를 많이 사용합니다. 몽키로 사용하는 건 그 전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암놈 부속, 암놈 순놈을 십오 밀리미터, 이십 밀리미터, 이십오 밀리미터까지는 다 몽키로 가능합니다. 몽키로 잡고 이것도 한쪽을 잡고 돌려서 결속을 해주면 작업이 편한데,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이 됐을 때는 몽키로 잡을래야 잡을 수 없는 상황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당연히 몽키도 중요하지만 첼라, 파이프렌치를 꼭 한 개씩은 소지를 하셔야 작업이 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유니온을 제가 이제 풀었다 결속을 했는데 얘네를 꽉 조여야 되는데 당장 물은 새고 꽉 조일 수 있는 건 없고, 그러면 가장 넓은 부분을 이제 잠깐 연장을 앞으로 좀 밀겠습니다. 이제 풀르는 과정입니다. 얘네는 이렇게 풀러서 가장 넓은 부분에 얘네를 좀 맞춰주시고, 몽키로는 작업이 안 되겠죠? 들어가지 않으니까 최대한 입을 많이 벌려도, 그럼 첼라로 잡고 첼라를 입을 최대한 벌려서 얘네를 조이면 도, 돌아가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작업을 마무리를 해 주시면 편하기 때문에 제가 연장 설명을 드렸는데, 그 연장 설명 드린 건 첼라랑 파이프 렌치를 오늘 중요시 설명하기 위해서 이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, 삼십 밀리미터, 삼십오 밀리미터 작업할 때 유용하다고 풀이를 해드리려고 이 두 개의 제품을 설명해 드렸습니다.